부의 과학, 월러스 월터스. 이 책은 실용서이지 철학서가 아닙니다. 이론을 펼치는 논문이 아닌 실용적인 방법을 담아둔 책입니다. 이 책은 절실하게 부를 창출하기를 원하는 사람 또는 먼저 부의 창출로 재정적 안정을 얻은 후에 삶에 대한 고찰을 시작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책입니다. 또한 이 책은 형이상학적 연구를 깊이 있게 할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그럴 기회를 찾지 못한 사람들에게 과학에 근거한 행동 지침을 제공해드립니다. 이 책이 담고 있는 본질적인 내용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. 마치 마르코니나 에디슨이 전기법칙을 설명할 때 의심 없이 그 말을 받아들이듯이 말입니다. 이 책에 소개된 법칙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든 반드시 부를 축적할 것입니다. 과학에 근거한 법칙이기에 실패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이 법칙에 뒷받침되는 형이상학적 이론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참고할 만한 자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원론적 우주론. 이 이론은 모든 것이 곧 하나이고 하나는 곧 모든 것이다 라는 이론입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 현실 세계 속에 수많은 요소들은 단 하나의 근본 물질로부터 드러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 이론은 힌두로부터 서양 문화권으로 전파되어 지난 이백 년에 걸쳐 꾸준히 뿌리 내려온 이론입니다. 이 이론은 수많은 동양의 철학자들 뿐만 아니라 데카르트, 스피노자, 라이프니츠, 쇼펜하우어, 헤겔, 에머슨 등과 같은 철학자들의 사상의 토대가 된 이론입니다. 이 철학적 토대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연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헤겔과 에머슨의 저서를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군더더기 없이 최대한 간결하게 써내려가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 책에 소개된 실천 지침들은 철학에 기반하여 도출된 것이며 철저한 테스트를 통해 그 효과가 검증된 것입니다. 어떻게 이러한 지침들이 도출되었는지 알기를 원하신다면 위에서 소개한 책들을 읽어보십시오.
그리고 여러분이 진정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기를 원한다면 이 책에 소개된 지침들을 그대로 따르시기만 하면 됩니다. 저자 월러스 워틀스.